반갑습니다. 십이 년 동안 음주운전 면허구제 업무를 담당해온 모두다행정사 송범석 대표입니다. 오늘은 모두다행정사 카페에 주신 질문에 대해서 양질의 질문을 선별해 영상으로 제작해 답변을 드리는 시간인데요. 제가 드리는 큐 앤 에이에 대한 모든 답변은 모두 무료입니다. 다들 고생 많으시죠? 질문 드릴 게 있어 말씀 올려봅니다. 구약식 벌금으로 나왔는데요. 시간 속의 공간님.
삼월 이십일에 검사 구약식 벌금이 나왔습니다. 그러면 얼마 후에 판결이 나와 벌금 납부가 될까요? 아유, 돈이 많이 모자란데 걱정입니다. 라고 사연 보내주셨습니다.
자, 오늘은 음주운전 벌금에 대해 질문 남겨주셔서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내용을 살펴보면요. 현재 구약식으로 벌금이 나왔고요. 얼마 후에나 판결이 나와 벌금 납부가 가능한지 물어보셨습니다. 또 돈이 많이 모자라서 걱정이 되신다고 하시는데요. 네, 걱정이 많이 되실 것 같긴 합니다. 자, 갑자기 몇백만 원, 몇천만 원을 감당해야 한다면 부담이 많이 될 수밖에 없을 것 같은데요. 그럼 언제부터 벌금 납부가 가능한지, 벌금 납부하는 방법이 어떻게 존재하는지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언제부터 벌금 납부가 가능한지인데요. 네, 보통은 음주운전 구약식으로 확정이 되면 두 달에서 세 달 안에는 판결이 나오게 됩니다. 그러나 이 날짜는 절대적인 것은 아니기 때문에 참고만 하시길 바라고요. 판결이 많다거나 법원 내부 사정 등으로 해당 사건이 미뤄지는 경우에는 육 개월 이상 걸리기도 합니다. 네, 다음으로는 벌금을 낼 수 있는 고지서를 받게 되는 시기인데요. 판사의 판결이 떨어지게 되면 이제 벌금을 납부하라는 고지서를 받게 됩니다. 첫 번째로 오는 가납벌가금, 두 번째로 받게 되는 본납벌가금 총 두 번 받을 수가 있는데요. 가납벌가금 고지서가 왔을 경우에는 당장 벌금 납부는 안 하셔도 됩니다. 그런데 본납벌가금 고지서가 왔을 경우에는 꼭 벌금을 납부하셔야지만 미납 처벌을 받지 않을 수가 있는데요. 이렇게 판결 후 본납 고지서를 받기까지는 대략 두 달 정도가 걸리며 이때까지 벌금을 준비하시는 게 좋겠죠. 마지막으로 너무 높은 벌금으로 지금 당장 벌금 낼 형편이 되지 않을 경우에는 벌금을 한꺼번에 모두 내야 하느냐고 물어보시는 분들이 많이 계시는데요. 다행히 벌금은 일시불과 분납 모두 가능합니다. 카드 분납의 경우에는 카드사에 문의해서 할부로 결제할 수가 있고요. 현금 분납은 모두가 가능한 것은 아닙니다. 다음에 해당하는 대상자만이 현금 분납 신청을 할 수가 있기 때문에 이 부분을 꼭 참고하시길 바랍니다. 여기까지 모두다행정사 송범석 대표였습니다. 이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부탁드리고, 저희 모두다행정사 카페에서는 양형자료 매뉴얼을 비롯해 면허구제를 위한 매뉴얼까지 무료로 제공하고 있으니 아래 하단 링크를 클릭하시고 카페로 넘어와서 받아가시길 바랍니다.